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김다영입니다. 회원님들이 저한테 항상 그러세요. 선생님, 필라테스도 너무 어려운데 식단 관리가 더 힘들어요. 저는 그럴 때마다 어차피 우리 고구마 닭가슴살 다이어트는 한 달 이상 못 간다. 일반식은 꼭 한 끼는 푸짐하게 챙겨 드셔라. 이런 말을 꼭 해드려요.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본 방법이 하품은 감량 그릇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인데요. 탄수화물 양이 그냥 보통 일반 그릇의 2분의 1, 반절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쁘게 차려놓고 먹을 수도 있고 다 먹었을 때도 이상하게 포만감이 더 드는 거예요. 자, 드디어 저의 건강식단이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일반 식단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하품은 감량 그릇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시고요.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 다영이었습니다.